네, 현재 그 이벤트 중이죠, 여러분. 백일 골렘 사냥. 네, 백일 골렘 사냥을 지금부터 해볼 건데요. 어, 지금 저희 서버 이오스 일 서버에서 어, 포스 결사에서 좀 아이디어를 내주셔가지고요. 이오스 일 서버의 이벤트를 참여하는 모든 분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으로 진행을 하자고 약속을 했고요. 예, 첫 번째, 어이구 많이 모였습니다. 예, 떴다 떴다. 와, 몸집 보소.
어제 이렇게 컸나? 더 커진 것 같은데요?
와, 원래 이렇게 큽니까? 야,
아, 시간 잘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아, 이동 시간 때문에 안 되겠다. 이동!
먹었다.
먹어, 다행이다.
와, 나오니까 밖에 더럽네.
와.
미쳤나, 진짜.
와, 도착했다. 자, 백일 골렘.
와.
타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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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겟.
뭐 이동 올려서 먹어야겠네.
지금 팔십 퍼센트요. 지금 팔십 퍼센트.
바로 세번 말 기한이요.
오, 광역 크다. 이번 거 크다. 뭔지 몰라도 크다. 이번 거.
이거 안 아파, 안 아파.
아, 앞에 안 돼.
오케이.
눌러서.
바로, 바로, 시.
이거 딜 느끼만 해도 백일 상자 주나봐요, 그죠?
뭐.
네, 딜량
아, 딜량 이백이 안에 들어야 이 상자를 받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근데 그 순위가 어디 나와요? 얘기 추가 이거예요?
아, 딜량 안 나오고요. 그냥 공지에 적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백 명이 때리면 백 명 못 받는 거네요?
네, 백 명 나가립니다.
아.
빨리 바꿔야
아, 형, 근데 이 정도 인원이면 이건 피씨방도 내 걸려요.
와, 이게 역대급인 것. 이오스 일 서버에 이렇게 많이 모인 적 있나요? 와, 한 장소에?
싸울 싸울 때?
이렇게? 이거에, 이거에 한 두 배 정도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싸울 때도 이 정도. 아, 그때 완전 떼쟁했을 때.
네.
음.
네.
어디지?
이 밑에, 세모 밑에? 우와, 렉 보소.
아직까지 한 번도 안 튕겼는데. 와, 이놈 모이는 거 봐.
뭐야, 뭐 어디 텔포에서 오듯이 나오네.
와, 징그럽게 온다. 와, 오는 거 봐. 끝도 없이 온다.
어, 다행이다. 먹었다, 그래도.
먹은 거 맞아요? 아, 보스가 총 여섯 마리예요.
여섯 마리예요?
네.
아,
네네, 운명 쪽에도 하나 있어요. 오른쪽 위에.
아, 총 다섯 마리인 줄 알았어.
스남님 나랑 비슷하네.
그러게. 어, 이러면서 유튜브를 하고 있네. 사십 초 남았습니다. 사십 초. 나 도착하면 끝나겠는데? 삼, 이, 일,
안 돼, 제발!
찍먹! 아, 찍먹 안 되잖아, 어차피 이거.
땡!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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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에헤이.
서 있는데?
에헤이.
뭐 끝났어요.
에헤이.
아니, 그게 아니고, 봐봐요. 에덴에서 바로 잡고, 어떤 경격지 위에 경계지 있잖아요, 알죠?
에?
경계지 지나자마자 학 주든지, 딱 지나자마자 칼 뽑고 학 주든지 가서 그 앞에 잡고, 삼복기안에서 고구려 사고, 삼삼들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이를.
자, 백일 골렘 나왔습니다. 오늘은 몇 마리를 잡을 수 있을까요? 아, 역대급으로 많은 인원들이 모여있네요. 요 부분, 요 경계선을 건너자마자
우마구리? 빨리 넘어서.
여기서 이제 메시지가 뜨겠죠? 네, 문하미로. 그럼 여기서
형이 다리 넘어서 서 있으면 돼요?
펠린, 펠린.
아, 여기서 편리? 아.
아, 포사들도 다 그래 하네.
네, 두 번째 백일 골렘입니다. 네, 두 번째 백일 골렘. 어, 어제가 네 마리까지 잡았죠. 오늘은 다섯 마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다섯 마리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자, 두 번째 골렘 클리어. 네, 두 번째 골렘 클리어.
네, 세 번째 백일 골렘 공격 중입니다. 네, 엄청난 인원들이 오고 있죠. 네, 어마무시합니다. 이오스 일섭 대단합니다. 와, 진짜 끝도 없이 온다. 와, 아직도 와. 네, 세 번째 골렘 클리어. 지금 시, 이벤트 시작한 지 칠 분이 지났는데, 예, 세 번째 골렘을 클리어했습니다. 예, 오늘 목표는 골렘 다섯 마리거든요. 네, 지금 이게 몇 번째죠? 지금 이게 어 지금 이 골렘이 네 번째 골렘입니다. 네 번째 골렘. 예, 네 번째 골렘이고 어제는 어, 다섯 번째 골렘을 잡다가 끝이 났었거든요. 예, 아니다, 다섯 번째 골렘을 치기 전에 끝났던 것 같아요. 예, 치기 전에 끝났는데 어, 이번에는 아마도 예, 골렘 다섯 마리를 클리어할 수 있지 않을까 추측해봅니다. 예, 어, 이 정도 속도면 어, 충분히 다섯 마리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오 분가량 남았는데 네 번째 골렘이 클리어 됐습니다. 예.
네, 이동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소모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삼 분 남았고요. 예. 아, 이동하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음, 지금 이 분 이십 초 정도 남았는데 아직 이동 중이거든요. 일 분 삼십 초 남겨두고 있고요. 네, 도착했습니다. 네, 백일 골렘. 어, 네, 벌써 도착한 인원들이 피를 많이 빼놔서 지금 일 분 이십 초 남았는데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 보입니다. 네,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는데요. 이 정도면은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제는 네 마리에서 끝났는데 지금 오늘은 다섯 마리 다 잡아서 예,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현재 보시는 영상은 이오스 일 서버고요. 어, 예, 이렇게 해서 다섯 마리 다 잡았고요. 지금 일 분 남았는데 어, 나머지 한 마리는 못 잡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어제는 네 마리 잡았는데 작전을 바꿔서 오늘은 다섯 마리 다 클리어했고요. 아직까지 이렇게 다섯 개의 보상을 받지 못한 서버 분들은 저희가 사용한 이 방법대로 하시면 어, 최소한 골렘 네 마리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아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제가 받은 상자가 다섯 개인데 하나에 백오십이니까 칠백오십 골드, 예, 적지 않은 돈입니다. 예, 어, 하루에 칠백오십만씩 받을 수 있으면은, 예, 절대 적은 금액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골드 다 챙기시고요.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리에이터 후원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후원 등록하는 방법은 여기 다이아몬드 상점 버튼 눌러주시고 크리에이터 후원 들어가 주신 다음에요. 후원 코드 입력 들어간 다음에 필수 체크해 주시고 G A M E S M A N 샵 칠칠칠팔 예, 번호 쉽죠? 칠칠칠팔 눌러주시고 등록 눌러주시면 됩니다. 내가 결제를 많이 안 하니까 후원을 해도 의미가 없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결제를 하나도 하지 않아도 후원을 등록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저에게는 엄청난 힘이 됩니다. 정말로 엄청나게 큰 힘이 되니까요. 꼭 한번 후원 부탁드리고요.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